현금이 급한 상황 누구나 겪을 수 있죠. 그럴 땐 가장 안전하고 빠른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스물네 시간 가능하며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이 없다고 돈이 안 필요한 건 아니죠. 월세, 카드값, 생활비. 시간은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찾았어요. 무직자대출. 근데 현실은 쉽지 않아요. 소득 증빙 없다고, 신용점수 낮다고 대부분 거절이에요. 그때 알게 됐어요. 대출 말고 현금화. 먼저 신용카드 현금화. 남은 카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요. 문자로 오는 핀번호를 빠른 현금 티켓에 전달해요. 확인 후 바로 입금돼요. 십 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소액 결제 현금화. 휴대폰 요금의 소액 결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요. 핀번호를 전달하면 역시 바로 입금돼요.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도 안 남아요. 이건 대출이 아니라 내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입금 알림이 울릴 때마다 진짜 그 생각이 들어요. 직업은 없어도 방법은 있네. 급할수록 복잡한 건 필요 없어요. 확실한 게 답이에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눌러서 가능 한도랑 예상 입금 금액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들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